안녕하세요. 부산큰병원 우영하 원장입니다. 이번에 제가 가져온 케이스는 추간판 탈출증이 고위 탈출된 디스크 환자에서 통증이 있어서 처음에는 시술 이후에 신경학적 증상이 생겨서 수술까지 진행됐던 케이스 가져왔습니다. 보통 디스크 질환의 치료 원칙은 수술하지 않는 것으로 이제 보통 말씀드리는데, 저도 대부분 그렇게 치료합니다. 하지만 드물게 이렇게 신경학적 증상이 생기는 경우는 수술까지 갈 수 있으니 이에 대해서 증례를 가져와서 같이 한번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제목은 신경성형술 이후의 양방향 내시경까지. 보시면 일주 되셨으면 저한테 오셨을 때 왼쪽 엉치, 허벅다리, 옆다리 저리고 정강이까지 당기는 증상, 보통 휠체어 타고 이렇게 오시는데요. 다리 일을 하다가 삐끗하신 뒤에 통증이 발생해서 내원하셨습니다. 보통 타 병원에서 일주일간 침이나 약물치료 이후에 호전 없을 경우 이렇게 내원하시는데요. 내원하셔서 촬영한 MR, 옆에서 보시면 제가 이렇게 표시를 해놨는데 빨간색으로 이렇게 아래쪽 4번과 5번 사이의 디스크, 아래 왼쪽에 밑쪽으로 많이 탈출된 디스크고요. 이게 고위 탈출된 디스크입니다. 약간 검게 된 게 이제 모체 디스크고, 이렇게 옅어진 게 딸 디스크. 그래서 디스크가 돌출되었고, 횡단면 보시면은 오른쪽은 지금 신경이 잘 보이고요. 왼쪽은 디스크가 제가 표시를 해놨죠. 왼쪽에 디스크가 꽉 눌려서 좌측으로 나가는 신경 자체가 막혀 있는 상태입니다. 환자분 5번 신경 증상이 이제 보이셨고, 파행은 없으셨고 통증만 있으셔가지고 카테터 통해서 이 5번 신경 주위로 신경성형술 시행하였습니다. 하고 퇴원을 이제 다음날 하셨고요. 외래에서 이제 일주일째 보셨는데 7월 1일에 보셨고, 왼쪽 다리가 저리기도 하고 쥐가 나고 약을 좀 드시고 주사 없이 좀 지켜봤고요. 한 주일 더 지냈는데 왼쪽 다리가 좀 저리고 시리기도 하다. 조금 좋아지긴 했는데 견딜만 해가지고 약만 쓰고 좀 했는데요. 다음 주에 보니까 왼쪽 다리가 더 저리고 잘 이제 잠도 못 주무시고 평소보다 더 불편해지셨습니다. 그래서 이게 바로 판단한 것보다 MRI를 한번 촬영해보고 결정을 짓자 해서 MR을 팔로우를 했습니다. 보시면 아까 보셨던 영상에 비해서 그 딸 디스크 자리가 좀 더 검게 되었습니다. 추간판에 이제 모체 디스크에서 디스크 더 탈출했고요. 왼쪽에도 보시면 아까 있는 좌측 신경 주위를 다 감싸지고 디스크가 더 많이 탈출된 소견도 있었습니다. 보통 신경성형술 이후에 디스크 자체가 볼륨은 좀 줄어들 수 있긴 한데, 이분 같은 경우는 디스크가 더 많이 나와가지고 신경을 더 압박하는 소견이 보이셨고요. 그래서 양방향 내시경으로 마비 증상도 좀 동반되셔가지고 시행했습니다. 과거에도 주사를 좀 간간히 맞으셨는데요. 이런 하얀색 은빛깔 보이는 것이 이제 신경차단술 쓸 때 허리는 잘 쓰지 않고 트리암실론이라고 그런 그 주사 조직이고요. 보시면 이제 이런 것들이 다 트리암실론 조직이고, 지방 밑에 이 디스크 신경줄이 보이고요. 많이 있죠. 평소에 주사를 많이 맞으셨던 분들입니다. 맞으셨고, 이 신경 나가는 아래쪽으로 이제 터진 디스크가 이제 보입니다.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데 D라고 써있는 이 디스크 보이고요. 여기서 좀 더 아래쪽으로 터진 디스크가 이렇게 보이고, 제가 수술할 때는 보통 디스크는 인디고 카르민 염색을 하거든요. 그래서 파란색으로 보인 디스크가 보이고, 요게 5번 신경 나가는 천추 1번 신경과 사이 공간, 그 공간이고요. 그 공간 아래쪽으로 디스크가 있어서 지금 아까 제거한 디스크는 요 위쪽 어깨 부위 쪽의 디스크고, 이 겨드랑이 부위 쪽 디스크도 많이 내려와 있기 때문에 그것도 좀 디스크를 제거하는 것입니다. 이게 이제 겨드랑이 부위에 끼어있는 디스크고요. 그거를 이제 뽑아내고 있죠. 디스크를 어깨 부위와 겨드랑이 부위를 모두 제거하고 수술을 마쳤습니다. 수술 이후에도 이렇게 빨간색 혈관이 많이 자라났는데, 디스크는 몸에서는 이제 불순물로 받아들여가지고 이렇게 혈관이 많이 자라나는 양상이 이제 보이게 됩니다. 수술 이후에 어떻게 됐을까요? 디스크 양이 아주 많이 나왔습니다. 터진 디스크 위아래 다 많이 나왔고요. 그리고 post-op 수술 MR 디스크, 터진 디스크 이제 없죠. 그 신경도 이렇게 다 잘 뚫려있는 소견 관찰됩니다. 당연히 증상은 좋으십니다. 그래서 아래로 많이 흘러내는 디스크 보존 치료의 반응이 좋습니다. 제가 이거 추후에 강의도 할 예정인데요. 디스크 흡수되기에는 이렇게 많이 터진 디스크 자체가 오히려 보존치료 효과가 좋은데, 즉 이 말은 흡수 가능성이 높은 디스크죠. 하지만 신경학적 반응, 아까 환자분처럼 3주, 4주간 지켜봤는데 증상이 생긴다면 시술로만은 끌고 나가기에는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경우 양방향 내시경에 의해서 추간판 제거술을 시행한다면 환자분이 빨리 일상으로 복귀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케이스, 시술 이후의 수술. 그래서 어떤 그 환자분들은 이렇게 되면 이제 두 번 수술때 눕지 않느냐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대부분 환자들이 이렇게 다 두 번을 눕진 않고 대부분 한 번의 시술로 끝나긴 하는데, 드물게 이렇게 시술 이후에 통증이 생겨서 수술 가는 케이스 있으니까 참고하셨으면 해서 가져봤습니다. 부산큰병원 우영 원장이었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는 좀 더 좋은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